지금 어, 앞에서 이렇게 줄이 당겨지면 내가 더 못 가는 거구나. 이런 느낌을 자기가 스스로 좀 배워야 돼요.
음. 음.
너무 잘하는데? 지금 보면 이 줄이 아주 딱 우리 뚱이한테 잘 맞아요. 이 하네스가.
아.
앞에서 살짝만 텐션이 느껴져도 자기가 더 앞으로 안 가려고 해요.
음.
줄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여자 보호자님이 잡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특히 대형견 뚱이를 제어하기 힘들어했던 여자 보호자.
네, 좋아요. 우리가 뚱이한테 그동안 맞춰줬다면 뚱이가 이번에 한번 맞춰보게 한번 해보세요.
네. 음. 음.
살짝만 당겨지는 느낌 들어도 얘가 속도 조절하죠.
네. 진짜 조절을 하네.
왜냐면 앞에서 맞기 때문에 그래요. 앞에서. 뒤에서 당기면 더 앞으로 가려고 하고 앞에서 맞기 때문에 자기가 조금씩 조절을 하는 거예요.
아, 어, 진짜 이거 속도 조절해.
아, 느껴져?
어.
그래서 산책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빵 뛰쳐나가도 어때요? 예전의 힘보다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들 거예요.